어?
어, 잡았어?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저기 우리, 우리 낚싯줄 던진 곳인데 <laughs> 저기서 낚시하는데요?
뭐 하는 거야? 맞춰 그냥?
이게 뭐라?
물때가 너무 빠르다 그러더라고요. 물때가 팔물때라.
그 우리 올 때 그때 그 물이 빠지더라고. 빠지는데 이제 이제 지금 물이 들어와 이제.
네, 이제 들어오기 시작.
이제 조금.
아, 얘가 입, 여기가 이빨인가 보네요, 형님, 진짜로. 우와. 이거 보이나, 이게? 아, 이빨이?
아, 계속 흘러.
됐다. 아, 됐다. 잘 꼈다. 으.
내가 여기서 딱 삼 초만 보여주면 믿으시겠습니까?
<laughs>
아, 믿... <laughs> 이거 입질 왔다.
아씨. 어! 아, 야. 아, 나.
어?
<laughs> 아니, 나 이거 하고 있는데, 입질, 입질, 아, 당했네.
비싸니까.
뭐야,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 형님, 저 좀 큰일 났어요.
왜?
이거 다 꼬였는데, 줄이? <laughs> 아이씨.
감고. 됐어. 어, 할아버지 맞추면 안 된다.
아, 할아버지요?
네, 그쵸.
얘 풀고, 아, 아, 좆됐다. 아, 뭔가 좀 엉켰.
놔, 손을 놔.
아우씨.
야, 조심해. 차, 차 조심해, 진짜로.
아. 야! 이런, 씨. 날라간 거 맞아요? 다시 던지면 안 돼요?
치고서 추가 앞으로 나갈 때 놔야 돼.
네.
그래서 아이,
몇 번, 몇 번을 다시 던지는 거? 아, 이게 왜, 이게 뭐라고 안 되지? 아이, 모르겠다.
다 써? 이거 꼭 보여주고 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고 이게. 이거 씨, 이거 왜 이러고 있냐고.
양말이. 아, 양말 뚫려도, 뚫려도 거기야 뚫리냐? 여기가 사천 뭐라 그래야 되는 거예요? 가정집 앞?
<laughs> 사천 길바다가.
<laughs> 사천 이런 가정, 가정집 앞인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사천 여기 낚시를 하게 되면은 <laughs> 아, 형님. 아, 형님. 아, 이런 거 저 그러면 이거 촬영 못 해요?
<laughs> 여러분들도 여기 사천에 만약에 낚시를 하러 오시면은 쓰레기 봉투를 항상 옆에다가 이제 구비를 또 해주시고 이렇게 낚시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할머니께서 조금 예민한 게 있나 봐요. 쓰레기 버리고 하는 사람들이 좀 워낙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딱 삼 초만 보여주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저거 어떡하냐 저거.
네.
아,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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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줄 뭐야? 저거 봐요. 아, 아, 아씨, 존나 꼬였다.
안돼, 택도 없어. 그냥 끊어. 어? 아, 잡았다 했는데 왜 안 올라와?
나왔어? 네.
<laughs>
<laughs> 와, 진짜 얘 뭐야?
똥인데요? 형이 불가사리 잡으면 무겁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와, 가네?
<laughs> 와, 우와, 이빨 이렇게 생겼어.
와, 진짜 더럽다 진짜. 진짜 잡힌다니까 이렇게.
오늘 첫 개시했네 형님. <laughs> 불가사리 개시.
아, 어, 무겁더라고.
직선으로 던지면 되죠 형님? 오, 씨발.
끊어져.
아, 씨발. 아, 씨발, 씨발. 왜 끊어지는겨?
던질게.
아, 이거 봐 형님.
지금
<laughs>
던지면 덥지?
아, 나는 몰라. 오!
뽕돌이야. 탁탁탁 친다고 입질은.
왠지 입질이 딱 올 것 같아서.
아니, 뽕돌이라니까.
아, 나이씨.
아, 입질이라고 마.
<laughs> 아, 이거 엄청 무겁네 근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안 와?
해초.
어씨.
아, 정말 이 새끼야. 줄 조심하라고 했어 안 했어? 어, 어 잡았어?
어! 잡았다!
놀래미요? 오, 잡았다! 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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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리. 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크다 크다. 오, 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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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잡았다. 오, 잡았다. 아, 씨발. 야, 일단 빨리 넣어야지.
어떡해, 어떡해, 형님. 저 못, 못해요. 아니요. 쭉 당기는데 겁나 무거운 거예요.
응.
그래서 아, 나도 별, 나도 별가사리인가 했는데 아, 불가사리.
불가사리.
와, 첫 개시. 만져볼까? 까비. 아, 저 뭐야?
잡았다.
아, 잡았다. 장어다, 장어. 씨.
진짜 힘든다 진짜. 와.
안녕하세요. 두 번째, 두 번째.
와.
아, 불가사리 킬러네 형님.
아니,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이게, 아니 <laughs> 씨발 진짜. 하는 거야. 이거 물었다 했는데 허탕이고.
아, 분돌이 계속 흐르나 보다.
아까 저희 뭐 사야 된다 그랬죠, 형님?
미끼.
미끼. 갔다 오.
두 박스만 사오고 송이야 장갑도 그냥 한 타를 사와.
예. 예.
A few moments later.
드디어 됐다. 됐다. 드디어 드디어 됐다 됐다. 어, 설마.
아 장어다. 아,
아, 와 장어.
아이 새끼야.
그래도 장어네.
아 장어가 걸려.
<laughs> 오늘 불가사리에 장어에
불가사리 두 마리 잡고. 아우 짜증나.
<laughs> 다 엉켰어, 다 엉켰어. 아, 이거 뭐야? 장어 먹어. 장어 먹으러 온다.
도망가서 먹고 다시 와 이제.
엄청 깜깜해졌다. 아까는 이래도 제 얼굴 다 보였거든요. 솔직히 저는 여기 딱 처음 낚시 와봤잖아요, 형님. 원투도 처음이고 음. 바다도 그렇고. 저는 진짜 아까 뭐 샤크도 잡고 고래도 잡고 저는 오늘 이 바다를 건질 줄 알았어요. <laughs> 바다를 바다를 들어 올리는 줄 알았어요.
근데 불가사리.
근데 불가사리 잡 장어 존나 잡히. 줄, 줄 꼬인 거, 줄 꼬인 거 존나 바닷속 들어가가지고 <laughs> 줄 꼰 거 꼬고 줄 꼬인 거 빼고. 지금도 저 흔들린 거 장어일 것 같아서 저는 못 건지겠어요. <laughs> 오늘 봉돌만 한 이십 개는 간 것 같아요, 형님. 그래도 오늘 오기 참 잘했습니다.